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찬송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잠언 이십사 장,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구약성경 구백삼십팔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정의롭게 산다는 것, 또 공의를 행하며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이제 주제로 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오늘 이제 이십삼 절에 보면 이 잠언이 아, 누군가 한 사람에게 쭉 쓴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 말씀들을 이렇게 편집해 놓았다는 것을 좀 알게 되는 이제 부분이 나오는데요. 자, 이십삼 절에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말씀이라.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지금 언급하고 있는 이 부분도 어, 지혜로운 말씀들이 있는 것들을 이렇게 편집을 해서 추가로 어, 수집한 이제 잠언의 내용이다라는 것을 이제 살짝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추가로 이렇게 수집한 이 지혜 말씀들 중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 먼저 첫 번째로 보면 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공정하고 어, 정의롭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교훈을 줍니다. 먼저 십삼 절 중간에 보면 이십삼 절 중간에 보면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어, 재판을 하는데 낯을 보아준다. 어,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을 다르게 적용을 한다는 얘기죠. 어, 물론 우리가 살아가면서 팔은 안으로 굽는다, 이제 이런 이제 말이 있듯이 뭐 아는 사람이라면 마음이 더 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 그러나 어떤 법이라든지 재판이라든지 어떤 권력이라든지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 어, 이 사람은 어, 선택적으로 어, 수사를 하고 어, 이 사람은 그냥 어, 봐주고 뭐 이런 식으로 되면 그거는 하나님이 세우신 정의를 어, 어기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그랬습니다. 여러분, 재판을 하거나 또 사법부에 있는 사람들이 악인에게 너는 죄인이다 이렇게 판결을 내리지 않고 악인임에도 불구하고 너는 죄 없다, 옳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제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 악을 행한 사람이 나와의 지인이거나 뭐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가깝게 지내는 잘 알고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또 하나는 악인에게 어떤 뇌물을 받았거나 이제 이런 경우가 해당되겠죠. 자, 만약에 재판을 하는 사람이 자기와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악인임에도 불구하고 죄를 묻지 않고 그냥 묻어둔다거나 또 반대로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샅샅이 털어서 무고하게 죄인을 만들다거나 이렇게 된다면 결국 백성에게 저주를 당하고 국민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반대로 오직 이십오 절에 보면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자, 그를 견책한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죄를 지은 사람이 설령 나와 무척 가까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죄는 죄다라고 분명하게 처벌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공의롭게 판결을 하고 어, 집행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된다면 기쁨을 얻고 좋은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우리에게 살아가면서 어, 공정하게 정의롭게 어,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 이하에서는 말에 대한 교훈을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입니다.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자, 이게 보면 이제 잠언의 이 적당한 대답, 적당한 말에 대해서 몇 가지 비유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로새긴 은장반의 사과와 같다. 또 여기에서는 입맞춤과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기를 뭐 첫사랑 연애할 때 그 입맞춤 뭐 얼마나 설레이고 어 그런 느낌입니까? 마찬가지로 적당한 말로 어 이야기를 하고 대답하는 것을 보면 그것처럼 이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없다라는 것이죠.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하는 말과 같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도 그걸 어떻게 표현하느냐, 어떤 말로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십칠 절에서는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철저하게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자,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이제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그냥 갔다가 자기 생각대로 집을 막 짓지 말고 밖에 나가서 어, 다스리고 너를 위하여 밭을 준비한 후에 하라. 이 얘기는 뭐냐면 혼자 생각으로만 일을 하려고 하지 말고 좀 다른 사람 얘기도 좀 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은 집을 어떻게 지었는지, 그리고 그 집을 짓는데 어떤, 어, 어려움이 있었고 뭐를 준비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잘 듣고 난 후에 그리고 나서 집을 세워야 이 집을 세우는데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일을 해보면 어떤 사람은 그냥 혼자만의 생각으로 일을 처리해요. 자기가 일하는 거에 대해서 누가 뭐라 그러면 아주 못 견뎌하고 아주 고집이 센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자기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보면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 해요. 그런데 어떤 일을 하더라도 여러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자문을 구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뭘 해놔도 아주 멋지게 만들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십팔 절에서는 아까 이제 그 재판과 연관돼서 하는 이야기인데요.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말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위증이나, 어, 거짓 고소로 이웃에게 고통을 주지 말라는 겁니다. 자, 까닭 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된다라는 말은, 어, 그 사람이 그런 모함이나 오해나 위증으로 피해를 볼 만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거짓 증언을 함으로 인해서, 어, 불필요하게 피해를 입지 말도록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보면은요, 제일 그 무서운 게 뭐냐면 기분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기분 나빠하는 게 어, 나는 몰랐다 하는 거예요. 또 나는 무시당했다, 차별당했다. 이제 이러면 기분이 나쁘고, 기분이 나쁘면 아무리 옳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걸 옳다 인정하는 게 아니라 무슨 트집을 잡아서라도 그 사람을 끌어내리고야 마는, 그게 이제 우리 사람의 이제 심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보면 그 사람이 그렇게 내 거짓 증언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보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분 나쁘거나 뭔가 내 마음에 걸리는 게 있으면 거짓 증언, 증언을 하거나 위증을 해서 그 사람을 아주 곤경에 빠뜨리고는 한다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그런 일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이십구 절에서는 우리에게 복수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는데요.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성경과 세상의 원리와 좀 다른 건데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해코지를 했어요. 그러면 해코지 한 대로 갚아주는 거, 이거 잘하는 겁니까? 잘못하는 겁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거 뭐, 뭐 잘못됐냐? 너 왜 바보같이 맨날 당하고 사냐? 너도 당했으면 그만큼 갚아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세상적인 원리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이 얘기는 뭐냐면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겠다, 복수하겠다, 보복하겠다, 이런 마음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왜 이런 말씀이 필요하냐면, 여러분, 사람이 어, 내가 받은 만큼 되갚아 주겠다 라고 했을 때 정확하게 받은 만큼 되갚아 줄 수 있습니까? 보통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보복을 허용하다 보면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는 말이 있듯이 내가 되로 받았지만 말로 갚아버릴 거야. 자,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만큼 정확한 물량으로 되갚아 준다라는 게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베니스의 상인이라고 하는 셰익스피어의 작품에 보면 그런 아주 유명한 말이 나오잖아요. 이 유대인 그 상인이 어, 돈을 빌려주고 어, 각서를 받는데 이 못 갚으면 이 돈도 필요 없고 내 살덩어리에서 얼마를 어, 잘라내겠다. 자, 이렇게 이제 각서를 받아놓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돈을 못 갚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재판장에 나가서 이 사람이 돈을 못 갚았으니까 이 각서대로 이 사람의 살을 몇 파운드를 내가 어, 베어내겠다. 그러니까 뭐 어떤 판결이 나냐면, 그래, 그거 네가 뭐 각서를 받았으니까 그것대로 해라. 그러나 거기에서 만약에 피 한 방울이라도 더 넘어가게 되면 그 책임은 네가 져야 된다. 이런 판결이 내렸다라는 이제 내용이 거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포기를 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똑같은 물량만큼 똑같은 만큼의 보, 보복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나는 내가 받은 대로 갚아줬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거기에 감정이 실리고 거기에 어떤 내 사사로운 생각들이 덧입혀지게 되면 그건 분명히 내가 되로 받았지만 말로 갚고 싶은 그런 심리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아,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그렇게 말 복수하고 보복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조차 먹지 말고, 그리고 사람이 이 마음을 먹으면 말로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주로 이제 가까운 사람들에게 어, 자기의, 자기를 좀 이해해주고 내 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다닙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저놈이 나한테 이렇게 해코지를 했는데 내가 언젠가에 한번 걸리기만 해봐. 한번 내가 한 번만 걸리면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닌다고요. 그러면 이렇게 자꾸 말을 하다 보면 그게 또 건수가 생기게 될 때 그런 보복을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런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하지 말고, 또 그런 생각이 감정이 사람에게 있으니까 생각이 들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말로 표현해서 구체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예 그런 마음을 품지 말아라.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뭔가 때로 억울한 일이 있고 때로 내가 당한 게 있다 할지라도 그냥 참고 기다, 기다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중에 다 갚아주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또 삼십사 절 마지막 절까지 보면 이 게으름에 대한 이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삼십 절을 보면요. 어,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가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그랬습니다. 자, 이 이제 잠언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이 어, 길을 지나가다 보니까 어떤 밭과 이 포도원과 또 돌담을 봤는데, 이게 보니까 얼마나 관리를 안 했는지 그냥 막 가시덤불이 그냥 잡초가 막 무성하고 또 그 경계를 세워놨던 돌담이 언제 무너졌는지도 모르게 다 무너져 있고 이런 모습을 지켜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은 이렇게 딱 보면 알잖아요. 아, 이게 이제 농작물이 지금 이 농부의 관리를 잘 받고 있는 건지 그냥 내버려 둬가지고 그냥 제멋대로 그냥 자라고 있는 건지 이게 딱 보면 안다고요. 잡초가 막 무성하고 그냥 곡식들이 그냥 다 쓰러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냥 내버려 두고 또 때로는 막 비가 안 와가지고 밭이 막 쩍쩍 갈라졌는데도 물도 안 주고 또 그 옆에 막 그 돌담을 세우는 것들이 막 허물어져 가지고 어 농작물들을 다 덮치고 있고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오랫동안 그 그대로 방치해 두면 이 농사가 제대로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가면서 딱 봤더니 그런 장면이 딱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게으르면 뭔가 어디에서 표시가 나도 표시가 납니다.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 부지런하게 살피고 그 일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어디에서 문제가 생겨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생각이 생, 깊어졌고 훈계를 받았다 하는 거예요. 어떤 교훈을 받았겠어요? 아, 사람이 게으르면 저렇게 말로든 행동으로든 삶의 결과로든 뭔가 드러나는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게으르다라는 말은 그러니까 천성적으로 움직이기 싫어하고 또 아주 뭐 나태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여기 보면 특별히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사람, 자기의 책임과 사명을 다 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게으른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사람들이 왜 자기가 일을 해야 되는 이 일터가 있고 또 삶의 터전이 있는데 그것을 그냥 이렇게 어, 게으르게 내버려 둘까요? 이것은 어, 둘 중에 하나죠. 하나는 진짜 게을러 가지고 진짜 뭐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에는 관심이 없고 다른 데 마음이 있든지.
여러분, 농사 짓는 사람은 어디에 마음을 둬야 돼요? 자기 농사 짓는 거에 마음을 둬야 되죠. 양을 치는 사람은 양떼에 마음을 둬야죠. 그런데 거기에 마음은 안 두고 맨 뭐, 뭐 비트코인이나 뭐 주식이나 뭐 이런 데 막 투자를 하고 그냥 그게 어떻게 잘 되기를 바라고 일확천금을 얻기를 원하고 이렇게 마음이 다른 데 가 있으면 자기가 해야 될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게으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사명이 무엇인가, 그 사명을 분명하게 알고 있다면 다른 데 한눈 팔지 않고 맡겨준 사명에 잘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보면 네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하지 않고 허황된 꿈에 빠져 있고, 여러분 여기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더 졸자, 좀 더 자자, 어, 좀 더 손을 모으고 누워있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 꿈속에 살고 싶은 겁니다. 현실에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허황된 꿈을 가지고 그냥 뭐 내가 지금 이거, 이거 안 하고 다른 거 하면은 어떻게 될 텐데, 내가 이렇게 뭐 구차하게 해가지고 이, 이, 이 정도밖에 내가 못 벌어서 되겠나, 이런 허황된 꿈을 가지고 그냥 공상만 하는 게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할 수 있는 것, 거기서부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 가지 말씀들을 편집을 해 놓았는데, 특별히 정의란 어떤 것인가, 공의로운 삶이란 무엇인가, 또 우리의 생각 속에서도 이 공의가 절대적인 공의가 돼야 되는데 선택적 공의가 돼서 어떤 데는 공의로 잣대를 대하고 어떤 데는 한없이 관대하게 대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 또 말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 올바른 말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게으르지 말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내가 해야 될 것, 이것부터 어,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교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또 표대가 되어서 우리의 인생의 집을 좀 멋지게 지어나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지혜로운 자가 살아가는 방법들을 가르쳐 주시고 또 그 중에 특별히 공의와 정의를 세워나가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또 우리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일을 행할 때 어떤 자세로 일을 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지, 이러한 모습들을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 주셨습니다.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의 표대가 되고 기준이 되어서 우리가 남은 생에 살아가는 동안 이 말씀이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를 강건케 붙잡아 주시고, 때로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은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님의 힘과 능력을 덧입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